골리앗하고 다윗이 있습니다. 인생은 전쟁, 전쟁터인 거예요. 전쟁터. 여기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찾겠습니다. 사십칠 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여기에 중요한 구절 나와 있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것인즉. 제가 이 구절을 보니까 생각나는 구절이 하나 있었습니다. 요거 잠깐 적고 한번 한 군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거 잠깐 적고 욥기 칠 장하고 비교해 봅시다. 욥기 칠 장, 칠 장 일 절. 세상에 있는 인생에게 전쟁이 있지 아니하냐. 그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냐. 여기 세상에 있는 인생에게 전쟁이 있지 아니하냐. 우리가 생을 살아가면서 전쟁이라는 것이 있다고 말입니다. 그건 다윗이 말하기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이걸 보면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곳에서도 얼마든지 전쟁이 있을 수 있고 영적인 전쟁이 있을 수 있는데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 여호와께 속했다는 것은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께 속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곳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곳에서도 골리앗을 만나는 이런 전쟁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유태인 교육에서는 골리앗이 막 삼 미터 되는 거인이 탁 나타나서 다윗과 싸울 때, 야, 이게 맞추기가 쉽겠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겁니다. 덩치가 크니까, 작으면 맞추기가 어려운데 덩치가 워낙 크니까 맞추기가 쉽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사고를 심어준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고 이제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골리앗을 좀 만나셨을 겁니다. 학생들은 이제 학교 생활하면서 골리앗을 만나거든요. 잘못된 사상이라는 골리앗을 만납니다. 반기독교적인 사상을 만나잖아요. 어떤, 어떤 사람에게는 막 진화론이 아주 무척 큰 골리앗이었거든요. 이거 이기는데 굉장히 이제 힘을 많이 쓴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교수에게 교육을 받았는데 보니까 이 골리앗인 거예요.
그런데 기록되었으되 이것으로 성경으로 물리치고 이기는 겁니다. 모든 사상을 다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때로는 엄청난 고난이라는 큰 골리앗이 와서 너무너무 힘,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난이라는 골리앗과 싸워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힘겨운 싸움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가서 사 장 십육 절에 북풍아 오라 말이지 않습니까? 바람이 올 테면 오라. 그래서 고난이 올지라도 기록되어서되 말씀으로 이기는 겁니다. 때로는 유혹이라는 골리앗이 아주 크게 인생에 다가옵니다. 얼마나 유혹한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술 유혹이 너무 크고, 어떤 사람은 담배, 어떤 사람은 이성의 유혹이 너무너무 크게 옵니다. 유혹이라는 골리앗이잖아요. 때로는 자식 문제라는 아주 큰 골리앗이 다가옵니다. 주변에 나를 너무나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그런 골리앗이 다가오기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물맷돌로 이긴 것처럼 우리는 무엇으로 이기느냐? 우리의 신앙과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기록되어서되 성경 구절을 확실하게 의지하고 말씀대로 될 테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탁 던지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라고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마음속에 뭐가 있냐 하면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여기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그의 간절한 소원이 뭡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이름이 높임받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것을 분개했습니다. 하나님 이름이 영광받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보기를 원하고 블레셋 사람도 그걸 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간절한 소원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간절한 소원인 거예요. 그는 왜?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결국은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는 승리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오십 절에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어 죽였으나 자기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우리도 반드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기는 생명이 이미 들어와 있는 사람인 거예요. 요셉도 형들의 미움을 열일곱 살 될 때까지 형들의 미움을 받았지만은 그 이겼습니다. 애굽에 내려갔지만 애굽의 환경을 이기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이기고 감옥의 열악한 환경도 이기고 결국에는 총리로 됐습니다. 야곱도 형 에서를 이기고 라반 집에서 라반과 싸워서도 이기고 환난도 이기고 다 이겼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도 이겼다는 얘기는 축복받는 쪽으로 이긴 겁니다. 다윗은 사울을 이겼잖아요. 사자와 곰과도 이기고 블레셋 사람과도 이기고 사울도 이기고 대적도 이기고 유혹에 잠깐 넘어진 적이 있지만 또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주님을 의지해서 이기는 겁니다.